안녕하세요. 매일 10분만 주식 매매하는 10분 트레이더입니다. 오늘 매매한 영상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 오늘 크게 눈에 띄는 종목은 없었고 제가 어제 관심 종목으로 공유해드린 랩지노믹스가 전형적인 낮은 관점에서 시가 베팅할 종목으로 부합이 돼서 시가 베팅 진입을 했습니다. 지금 매수 주문을 걸어놓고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요. 호가창 채워주는 모습도 좋고 구간도 낮은 구간인데 일단 체결이 되었고요. 바로 안 가주면 나올 생각으로 매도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주 소액 익절을 하고 여기에서 좀 많이 익절을 못한 게 아쉬운 것 같아요. 짧게 봐도 괜찮았는데 수익을 길게 가져가는 연습을 좀 해보려고 하다 보니까 매매는 조금 아쉬웠던 것 같습니다. 흐름이 끊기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대부분 물량 매도하고 시가 위협하고 떨어지는 흐름에 전량 매도하고 약수익으로 마무리를 했습니다. 이 종목도 시드가 컸으면 빠르게 대응을 했었어야 됐을 것 같아요. 그리고 나서 파로스아이바이오 기준봉이 신고가 영역에서 예쁘게 잘 세워준 것 같아서 진입을 했습니다. 근데 물량을 수익을 지키고 싶어서 아주 소액만 들어갔어요. 그리고 조정을 어느 정도 기다리고 있는데 여기서 매도세가 엄청 강하게 나왔습니다. 근데 이 말도 안 되는 뚝배기가 갑자기 나와가지고 제가 스탑 로스 걸어놓은 것 때문에 자동으로 손절이 되었어요. 그리고 조정 받고 올라가주는 흐름에 재진입을 했습니다. 첫 봉에서 거래가 잘 터져주었음에도 불구하고 호가창 움직임이 정말 비어있는 것도 많고 이상했던 것 같아요. 지금도 흔들리는 모습이 불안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또 자동으로 손절이 한 번 더 나갔고요. 이런 종목은 잘 못 봤던 것 같아요. 호가창 움직임이 정말 안 좋죠. 조정이 깊게 나오면 매수를 하려고 더 아래 구간에 일부 물량 걸어두고 계속 지켜봤습니다. 호가 움직임이 어려운 종목이었던 것 같아요. 너무 흐름이 안 좋아서 손절을 하고 나오려고 하는 찰나에 다시 올려주는 흐름이 보여서 기다렸습니다. 다행히 호가 매수 쪽에 물량이 받쳐주면서 상승하는 흐름이 나와줬어요. 절반 물량 익절을 하고 여기서도 짧게 보고 그냥 전량 수익으로 마감했으면 수익이 조금 더 커졌을 것 같은데 아쉬움은 있네요. 하락하는 흐름이 나올 것 같아서 전량 매도하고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 두 종목 랩지노믹스 낮은 관점으로 시가베팅 진입해서 짧게 먹고 나왔고 다음 파로스아이바이오 기준봉 매매로 접근해가지고 약수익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금요일 어려운 시장에 수익 마감했다는 거에 감사한 마음으로 오늘 매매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